안녕하세요 여러분, 솜입니다. 오늘은 바로 2021년 1월 1일 12시 20분 정도를 향해 가고 있는데, 모두들 올 한 해는 작년 20년에 모두 이뤘던 것들 다 이루시고 조금 더 행복하고 즐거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1월 1일에 처음 해볼 거는 원래 새로운 다이어리를 꾸미는 영상으로 찾아오려고 했는데 그 전에 제 2021년 버킷리스트를 같이 한번 작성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켰어요. 우선 이 다이어리, 새 다이어리에 펜이 어떤 게 맞을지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잖아요. 저는 테스트할 때 맨 뒷장에다가 테스트를 해요. 왜냐면 저는 대부분 단면으로 쓰기 때문에 맨 뒷장 왼쪽 페이지는 잘 안 쓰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다가 테스트를 하고 스티커로 나중에 붙여주곤 한답니다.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이렇게 5가지 펜 종류가 있는데 한번 써볼게요. 먼저 지금 공장 다이어리 쓸 때 잘 썼던 라이브워크 펜인데 라이브워크 펜도 괜찮네요. 이거는 라이브워크 0.4. 생각보다 많이 먹지 않는 것 같아요. 공장은 조금 먹었거든요, 펜이. 그래서 좀 뚝뚝 끊길 때가 가끔 있었는데 이 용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얘는 공화 큐노크 0.4. 저는 0.28, 0.38 이렇게 얇은 거보다는 0.4, 0.5 두꺼운 걸 좋아하거든요. 아무래도 이런 두꺼운 재질을 선호하다 보니까 얇은 펜은 조금 힘들더라고요. 카코 0.5. <gasps> 카코도 공장 다이어리에는 엄청 끊겼거든요. 이건 괜찮네. 한번 다시 써볼까요? 괜찮은데요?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번에 산 스테들러. 얘는 0.3. 생각보다 다 괜찮네요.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우선 제 기준 공화 큐노크는 탈락, 라이브워크 0.4도 탈락. 좀 고민이 되는데요. 뭘 쓸지? 근데 카코가 여기선 잘 나와서 생각보다 지금 카코 쪽으로 기울고 있거든요. 우선 카코를 한번 써볼게요. 얘를 언제까지 묵혀둘 수는 없기 때문에 카코를 한번 써보고 판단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맨 첫 장으로 가서 2021년 버킷리스트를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. 제가 어제 버킷리스트를 좀 적었거든요. 간단하게. 이걸 좀 정리해서 적어보려고 해요. 제가 2020년에는 버킷리스트를 딱히 적지 않았거든요. 근데 올해는 좀 적어야겠다 싶어서 마음을 먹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
우선 알파벳 스티커를 예쁜 걸로 2021년 버킷리스트라고 딱 써주면 기분이 좋아질 테니까 소문자 친구들로 써볼게요. 저는 진짜 2020년은 1년은 거의 버렸는데, 버렸다기보다는 재충전의 시간이라고 하면 할 수 있는? 이제 쉰지도 진짜 1년이 다 돼가네요. 뭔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1월 1일입니다. 원래 이번 연도에 계획이 되게 나름 많았어요. 이직 계획도 있었고 여행 계획도 있었고 계획이 생각보다 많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거죠. 이직은커녕 유급휴가 받다가 코로나 때문에 권고사직 받았고 해외여행은 꿈도 못 꾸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더 스스로가 되게 자신감도 되게 많이 떨어지고 자존감은 물론이고 전체적으로 기력부터 다 그냥 떨어졌어요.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부터 되게 비관적인 사람처럼 내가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, 어느 순간. 그래서 조금 슬프기도 했고, 그래서 2021년을 계획을 세우려고 하는 이유가 이제 그런 생각을 좀 덜 하고 싶어서인 것도 있어요. 여러분도 2021년 버킷리스트를 세우셨는지 궁금해요. 저는 딱히 세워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조금 2020년보다 나아지길 바라면서 세우는 게 커서, 왜 K로 했지? 저 오토바이는 대체 어디로 가는데 계속. 아마 오늘 영상은 버킷리스트 하나씩 말씀드리면서 제 TMI를 말씀드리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. 원래는 2020년 12월 마지막 달 정도에 올려야 맞는 건데 새 다이어리 소개 영상 올리고 이것저것 생각할 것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좀 늦어졌어요. 스티커를 또 이런 거 할 때 스티커 붙여줘야 괜히 기분도 좋고 더 지키고 <laughs> 싶어지고 그런 거 뭔지 아시죠? 곰돌이 스티커를 붙입시다. 제가 지금 말을 되게 뒤죽박죽 해가지고 또 아마 편집이 또 <laughs> 끊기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지금 마구 생기는 중이에요. 붙여주고 2021년에는 찍어야 할 영상이 꽤 나름 많아요. 계획해 놓은 것도 몇 가지 있고, 우선 다이어리 꾸미기 안 한 지도 좀 됐고, 그쵸? 다이어리 꾸미기 안 한 지 진짜 꽤 된 것 같아. 아닌가? 그냥 이건 안 붙일래. 그리고 책상 데스크 소개 영상도 찍고 싶고, 추천템 아니면 바인더 소개 영상도 아직 안 올렸고, 유튜브 시작한 지 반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올릴 게 되게 많은데 조금 차근차근 올려보도록 할게요.
이제 글씨체가 망치면 또 섭섭한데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해요. 제가 처음 다꾸 시작했을 때 글씨체가 안 예쁘면 막 그날 다이어리 뜯고 60이면은 속지 갈고 이랬는데 솔직히 사람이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모든 게 제 마음에 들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는 좀 포기하고 일기를 쓰고 있어요. 순서를 이렇게 1번부터 매겨서 써볼게요. 첫 번째 버킷리스트는 재취업하기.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11월을 마지막으로 공고사직을 했고 이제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지금 이제 쉬고 있는데 아마 내년 초부터 한 2월, 3월부터는 슬슬 취업 준비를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. 취업을 하겠다고 생각한 이유가 저한테 유튜브는 제 메인이 아니라 서브예요. 취미 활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다꾸처럼. 그래서 이 영상이나 구독자, 좋아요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지금도 받고 있거든요, 사실. 근데 직업이 되면 저한테는 좀 너무 스트레스가 쌓일 것 같아서 취업을 빨리 해서 서브로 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년에는 꼭 좋은 회사로 취업을 하는 게 제 첫 번째 버킷리스트고, 두 번째는 이거 유튜브 관련된 건데 구독자 5,000명 달성하기. 구독자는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서 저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하는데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조금 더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주일에 2번 올리려고 하는 것도 그것 때문에도 있고, 그리고 이게 목표를 정해야 제가 취미든 뭐든 열심히 할 것 같아서 목표를 정했어요. 그리고 내년에 코로나가 괜찮아진다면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해보고 싶더라고요. 기회가 된다면 브이로그도 자주 좀 찍어보고 싶고, 제가 자취를 했으면 조금 더 컨텐츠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것도 좀 아쉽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방금 나왔던 배달음식 관해서 배달음식 줄이기. 이게 식비도 식비인데 쓰레기 문제도 너무 많아서 좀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요즘에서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불가피한 상황이라면 차라리 포장을 해서 배달비라도 좀 줄이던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적어봤고, 그 다음 네 번째는 적금 꼬박꼬박 들기. 제가 적금을 일 다닐 때도 들긴 했는데 덕질하느라 적금 깨고 이런 적이 많아서 원래 적금을 깨는 게 아닌데 깨는 적금을 저는 되게 자주 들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깨지 않고 꼬박꼬박 드는 게 목표고, 다섯 번째는 다른 취미 찾기. 근데 이거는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집에서 하는 취미 말고 밖에서 할 수 있는 활동적인 취미.
제가 수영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연도에 수영을 좀 해볼까 했는데 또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그것도 못했고, 볼링도 되게 좋아해서 볼링도 해보고 싶었는데 그것도 못했고, 좀 활동적인 걸 찾고 싶어요. 왜냐면 운동하는 것도 제가 재밌는 쪽으로 운동을 해야 저는 저한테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볼링이나 수영 쪽으로 내년에는 꼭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여섯 번째, 스티커 소비 줄이기. 유튜브 하는 사람이 스티커 소비 줄이면 콘텐츠는 어떻게 만들지, 하울은 어떻게 하지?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근데 스티커를 사는 건 좋아요. 사는 건 좋은데 항상 다 못 쓰는 게 문제잖아요. 그래서 조금은 자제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있는 스티커 먼저 쓰자. 그래서 부제, 있는 스티커 먼저 쓰기. 제가 한 달에 쇼핑 비용이 적으면 10, 많으면 2, 30이거든요. 지금 제가 12월에 크리스마스 있다고 해서 달렸잖아요. 계산해보니까 20만 원이 좀 넘더라고요. 그래서 1월부터는 10만 원 안쪽으로 줄이는 게 저한테도 좋을 것 같고 바인더한테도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스티커를 사면 부가적으로 사야 되는 게 바인더. 그럼 또 돈이 또 들잖아요. 내가 지금 스티커가 아예 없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있는데 계속 사면 이게 과연 맞는 소비인가? 라는 생각이 어느 정도부터 들기 시작해서 올해부터는 좀 줄이기 시작하려고요. 아예 안 사는 건 솔직히 저도 못하겠어서 버킷리스트에도 줄이기라고만 쓰는 저입니다. 그리고 7번, 커피 적게 마시기. 제가 믹스커피 아니면 아이스 바닐라 라떼를 제일 자주 먹는데 또 많이 자주 먹으면 안 좋은 걸 아니까. 근데 회사 다닐 때는 진짜 믹스커피 두 봉씩 한 잔이라고 치면은 하루에 한 6봉을 타 먹었거든요. 한 3잔을? 근데 지금 회사 안 다니고 쉬고 있으니까 한 3일에 한 번 아니면 4일에 한 번 이렇게 타 먹으니까 조금 카페인에 있어서 좀 벗어난 것 같고, 그리고 확실히 생리할 때 카페인 섭취하면 생리통이 더 심해지거든요. 저는. 안 그러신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그날따라 유독 생리통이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카페인 섭취 여부를 한번 보시고 조금 줄이시거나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8번, 비타민 챙겨 먹기. 비타민은 진짜 잘 사거든요. 너무 잘 사요. <laughs> 너무 잘 사는데 마지노선 한 달. 한 달을 못 넘어가요. 그래서 항상 한 달 먹고 나서 방치되고 이래가지고 제가 내년 이제 딱 30이에요. <laughs> 너무 TMI죠? 2020년이 딱 29, 20대 마지막이었는데 확실히 1년이 지나면 지날수록 체력도 힘들어지고 조금 잦게 아픈 데도 많아지고 해서 비타민을 꼭 챙겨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9번. 이게 마지막 버킷리스트인데 이거는 코로나라는 전제가 있어요. 여행. 원래 제가 올해 3월에 이직을 계획하고 있어서 이직하기 전에 해외여행을 갔다 오는 게 제 계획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완전 다 무산이 되고 제가 만들어 놓은 여권은 쓰지도 못하고 저 해외여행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. 그래서 더 후회가 되는 거죠. 차라리 미리 갔다 올걸. 근데 뭐 후회하면 뭐야, 이미 그렇게 됐는데. 그래서 내년에 만약 코로나가 줄어든다면 국내라도, 그리고 혼자, 그리고 같이. 혼자 뭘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뭐 영화 보는 거, 뭐 밥 먹는 거, 뭐 쇼핑하는 거, 어디 가는 거, 혼자 가는 거 다 좋아하는데 여행은 혼자 가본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? 그리고 해외여행은 솔직히 내년에 코로나가 잦아진다고 하더라도 해외여행은 무리일 것 같아서 1단계라도 된다면 국내라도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이렇게 버킷리스트를 적어봤는데 이게 너무 헝하지 않아요? 얘를 좀 옮겨줘야 될까? 왜 이렇게 옆에다 적었지? 아니 이게 종이가 두꺼워서 곰돌이는 못 뜯지 않을까? 얘 뜯으면 종이 다 난리 날 것 같은데? 오, 생각보다 난리 안 났어요. 너무 이쪽으로 치우쳤는데? <laughs> 어쩔 수 없습니다. 살짝만 옮겨줬어요. 이렇게 제 2021년 버킷리스트를 적어보면서 제 나름의 TMI를 좀 알려드렸는데요. 2021년에는 모두가 다 즐거운 한 해가 꼭 제발 됐으면 좋겠고 어느 곳에 있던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2021년에도 제 유튜브 잘 부탁드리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. 안녕!